예, 이게 그 코스피 신호들입니다. 금요일 날 들어왔던 거를 오늘 제가 한번 더 분석을 해봤는데 고, 최고, 고, 최고, 최고 신호들이 들어갔고 완벽한 고점은 아니지만은 그 어쨌든 간에 고 최고 영역에 들어가고 있다 그래 보이고, 삼성전자도 최고, 최고, 고, 중고, 뭐 최고 이런 신호들이 들어오면서 코스피보다는 조금 더 상승할 여력은 있는데 어쨌든 고 신호들이 꽤 들어오고 있다. 최고 영역으로 들어가 있다고 그래 보입니다. 여기까지가 삼성전자 단기 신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대한 어떤 그 전망들을 하려면 지금 이제 무슨 전망을 해야 되노 하면 단기 신호의 전망들 뿐만 아니고 다른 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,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들을 한번 더 말씀을 드려보면 2500, 코스피 2500, 그러니까 2550부터 2450 그 사이에 한 2% 구간의 definition과 삼성전자가 66,000원부터 64,000원까지의 그 definition 약 한 2% 3% 구간이죠. 그가 존재한다고 이전부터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. 무슨 이야기고 하니까 그 작년도에, 그러니까 작년 간에 우회됐던 간에 그 시점에서 그 코스피가 2500m로 떨어지니까 저점이다 사라 라는 유튜브에도 보면 그런 방송들이 많았어요. 그리고 제 아는 분들도 그래 배팅을 했는 사람이 많습니다. 다르게 얘기하면 지금까지는 물렸던 거지. 이제 이 가격대로 오니까 이제부터는 안 물리는 거지, 그장. 그래서 여기에 그 의법 물려있는 물량, 어떻게 이야기하면 이때 매수를 했던 평단들이 존재한다 이 말이라. 얼마야? 코스피는 2500, 삼성전자는 65,000원 이래 보시면 돼요. 이까지 알아들으시겠습니까? 그걸 폭을 넓게 이야기하면 코스피는 2550부터 2450 이게 안팎에 존재를 하고, 삼성전자는 66,000원부터 66,000원부터 64,000원 이 구간 사이에 그런 물량들이 지금 존재를 하는데, 현재 가격이 그 가격 안팎에 존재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가격을 뚫어내는 거가 쉽지 않아다. 그러니까 단기적인 어떤 신호들을 물론 보고 있죠. 아까 단기 신호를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역전 신호가 들어오면서 이거를 확 밀고 올라가면 좋은데 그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다 말이라. 이어서 두 가지 이야기가 되고 있다는 거지.
이전에 그 많이 물렸던 영역들 또는 이전에 많이 매수했는 평단이 존재하는 가격대에 들어오고 있다. 그래서 작년에 이 가격대에서 자꾸 무너졌는 겁니다. 지금도 그 가격대에 들어오고 있거든. <clears throat> 코스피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 64,000원에서 66,000원 이 사이에 물량이 많아요. 특히 65,000원에서 66,000원 사이에는 물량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하고 있거든. 그 물려있는 거 혹은 그 평단들이 존재, 숨었는 평단선이 존재한다 이 말이야. 이걸 뚫어줘야 되는데 뚫어갖고 67,000원까지 가야 되는 건데 기술적으로 중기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는 67,000원이 가능합니다. 그거 빼고, 그러니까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선택 빼고 단순하게 그 현재 지점에서 최대 올라가면 어디 올라가겠냐라고 이야기하면 저는 67,000원을 말하거든. 올라간다면, 올라간다가 아니고 이까지 됩니까? 근데 지금 64,000원과 66,000원 사이에 많이 물려있는 물량들이 이제 1번 기억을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추세가 다음 주에 어떤 이 매매의 방향을 정하리라고 봐요. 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하면, 금요일 날 그 뭡니까 저거 그 뭐지 삼성전자의 그 반도체의 감산 소식이 들리면서 앞으로 삼성전자가 수익률이 좋아질 거야 라는 그런 추론들을 하면서 반도체가 아니지 삼성전자가 확 쳤잖아요. 약 한 4% 가까이 올라갔어요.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. 근데 문제가 뭐가 하면 이게 시원하게 한 66,000원까지 떨어졌으면은 현재 지금 판단할 게 많은데 여기 애매하게 역시 66,000원과 64,000원이 딱 중간 지점인 65,000원이 딱 서가 있단 말이다. 그래서 그 호재가 그 장을 민다라는 신호도 지금 존재하지 않고 밀지 않을 거야라는 신호도 지금 존재를 안 해요. 그게 뭔 이야기고 하면 이거는 좀 더 추이를 봐야 되는 거라. 이 임팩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단순하게 지금부터 9만원 10만원 갈 거야 가자 이건 아니란 말이다. 아시겠어요? 그걸 우회하노 지금. 요소 두 가지 이야기가 이건 게라. 그 턴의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최대 올라갈 수 있는 거는 67,000원이다. 수급만 받쳐주면 67,000원도 가능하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거는 최대 올라간다고 올라가는 건 아니죠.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. 그런 가능성은 열려 있다 지금.
그런데 이제 단점은 뭐가 하면 그 65,000원의 안팎의 가격에서 멎었다 하는 거. 이거는 지금 거의 그 뭐라 카노, 아래의 감산의 논리가 이슈가 지금 대세를 상승시킨다는 그런 신호들로 받아들이기에는 그래프상 좀 무리가 있다 그래 보입니다. 그렇게 본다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 지금 추가 상승 여력이 한 2% 가까이 존재해요. 그럼 2550까지는 가능하리라고 보는데, 마찬가지로 지금 삼성전자와 이게 맞물려 가거든. 삼성전자가 안 오르면 코스피는 못 올라가죠. 그렇게 2550, 60 이렇게 가는 거는 좀 무리한 지점이라고 보거든. 여기까지 됩니까? 그러니까 지금 상단부에서 그 제한되는 가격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, 다음 주에 대한 제 어떤 분석들은 조금 중립적으로 갈 건데, 그 삼성전자는 65,500원 혹은 65,000원 중후반까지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래 보고 있습니다. 66,000원을 뚫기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보고, 만약 66,000원을 뚫으면 순간 뚫었다 다시 내려오지 않을까, 막 그 정도. 코스피 같은 경우는 2550은 좀 무리하다라고 보고 있고, 2550을 그 뚫는 건 좀 무리하겠느냐 이래 보고 있습니다. 다만 딱 한 개 다른 게 뭐가 하면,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가 하면, 그 삼성전자는 제가 67,000원이 지금 가능하다 하잖아요. 그 그림이 나온다면 이야기는 달라져요. 67,000원의 그림이 장에서 갑자기 삼성전자가 67,000원 그림이 팍 튀어나오잖아. 그러면은 조금 한번 지켜봐야 되는 지점이 아닌가. 왜 그러면은 결국 삼성전자의 그 뭡니까? 그 뭐지? 그러니까 감산 그 부분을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면서 그 이제 가겠다는 의지들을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. 그러고 66,000원과 64,000원에서 이제 물려있는 분들이 팔지 않는다는 어떤 선택들을 하는 거거든. 이 지점을 잘 봐야 돼요. 그래 진행이 될지, 이제 그거 그래 되면 제일 좋지. 삼성전자로 본다면. 그러면 코스피는 2550으로 위로 쓸 가능성들이 있어요. 이까지 됩니까? 그런데 현재 지점에서 보기에는, 그 내일 이야기는 또 달라질 수 있겠지만, 현재 지점에서 보기에는 그 64,000원과 66,000원에 어떤 물려있는 물량들, 코스피 2450과 2550에 물려있는 물량들의 평가로 봤을 때 이 2550을 시원하게 뚫어간다. 66,000원을 시원하게 뚫어간다는 증거는 없습니다. 그거는 내일 돼봐야 할 거야. 왜 그러니까요. 이 가격대들이 그 지금 특별한 가격에 들어오고 있다. 그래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작년에 그 2600이나 2500 후반들의 가격대에서 계속 무너졌잖아. 그 가격의 definition을 과연 뚫을 수 있을까? 현재 상황에서는 그 신호들이 명확히 보이지 않는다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거를 종합적으로 잘 보십시오. 4월 9일 날 삼성전자는 다음 주 예측이 그 65,500원을 중심으로 한 500원에서 500, 뭐 2,500 후반까지도, 중후반까지도 안 가능하겠나 이래 보고, 66,000원은 뚫기가 안 어렵겠나 현재는 그래 보이고 있고, 그 다음에 코스피는 역시 2400, 500 그 초중, 그러니까 500 뭐 10이나 525 이 안팎에서 550 그 공략이 되지 않을까 보고, 다만 삼성전자가 그 3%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했잖아요. 그 그림이 나오게 되면 이야기는 달라져요. 그거는 다음 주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제가 알 수 없으니까. <laughs> 어떤 선택을 할지 난 잘 모르겠어. 4월 9일 날 코스피와 삼성전자에 대한 대략적인 분석이었습니다. 참고하이소. 오늘은 이 동영상으로 마칠 겁니다. 참고하이소. 끝.